지금 한두 포기씩 캐봐갖고서는 전체적으로 평균을 낼 수는 없지만은 오늘은 백십 일 고구마 두 줄 심기가 더 좋은 것 같습니다.
음.
안녕하세요, 소풍온입니다. 저희가 고구마를 심은 지 지난 오월 십육일 날 심었습니다. 오늘이 구월 구일이니까 한 백십 일 정도가 됐습니다. 지난 여름에 고구마 줄기를 크게 안 뽑게 하려고 인가리도 한 세 번씩 뿌리고 맛있게 하려고 스테비아도 뿌리고 그 고구마가 어떻게 됐는지 너무 궁금합니다. 근데 순이 안 클 줄 알았더니 순이 너무 무성해.
<laughs>
고구마 순 농사가 너무 잘 됐어요.
음.
고구마 순 김치 한번 먹어야 되는 거 아니야?
마지막으로 이제 먹어야지.
고구마 순 봐요.
와.
와.
그걸 뿌렸는데도 이렇게 되네. 안 뿌렸으면 더 뻗었으려나?
그렇지, 안 뿌렸으면 더 뿌렸지.
음.
그렇게 생각해야 돼.
음.
<laughs> 줄기가 그냥 어마어마하다.
우와, 고구마 순 엄청 잘 컸다. 근데 고구마는 잘 열렸으려나? 한번 캐볼까?
하나, 하나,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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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럼 이거 캐.
근데 원래 고구마는 며칠 있다 캐지?
일찍 캐는 거는 백십 일 만에 캐는 것도 있고, 꿀고구마 백이십 일.
음. 음. 한 열흘 정도 더 있어야 되네.
어. 지금 그래서 캐놓으면은 추석 때 달달한 고구마를 먹을 수 있어.
어. 그치, 물 빠지고 해야 되니까.
이 한 뿌리를
지금 오!
흙은, 오, 흙은 부들부들하고 좋다.
보인다. 지금 한 캐려면 한 십 일 정도 남았는데 이제 한번 미리 캐보는 거예요.
응.
어떤지. 오, 고구마 색깔 좋다. 근데 크기는 아직까지는 많이 안 큰데?
많이 안 커야지.
근데 뭐야? 왜 이게 두 개밖에 안 열렸어? 지금 이쪽이 두 줄 심으면 되지.
어, 여기, 여기.
초, 우리, 오, 우리가 촘촘하게 심으려고 고구마 많이 안 크게 하려고 이렇게 두 줄 심으면 되거든요. 오, 그래서 그런지 고구마는 진짜 많이 안 크다.
고구마 많이 안 큰데 고구마가 몇 개 없냐?
그니까 왜 이렇게 조금 달렸지?
고구마 잘 못 키웠는데?
어? <laughs> 줄줄이 딸려 나와야 되는데.
어, 좀 더 있어야 크나? 이런 거는 들이 더 커야지.
그치, 십 일은 더 커야 되는데 뭐 달린 게 조금이잖아. 크기야 뭐 크겠지만 더 달리진 않을 거 아니야.
그렇지. <laughs>
근데 왜 이렇게 땅을 파고 들어갔니? 얘 물도 많았는데. 가물었을 때 딸, 땅으로 파고든다 그랬는데.
그리고
오,
어휴, 고구마 캤는데 몇 개 안 나왔다.
몇 개 안 나오네, 진짜. 근데 크기는 우리 원했던 사이즈.
이거 딱, 응, 딱 먹기 좋은 크기다.
응. 캐본 데가 크게 안 키우려고 촘촘하게 심으면 되잖아.
음. 음.
좀 많이 안 달린 거는 실망스럽지만.
고구마를 크게 안 키우려고 두 줄 심기 한 곳에서는 양은 적게 나왔어요.
음.
근데 크기는 <laughs> 괜찮네.
크기는 괜찮아. <laughs>
크기는 괜찮은데 양이 적어요. 어, 섭섭한데?
우선 한 줄 심은 데도 보게.
한 줄 심으면 돼?
응.
오케이. 요 줄이 한 줄 심기 한 대야.
응.
한번 이것도 한번 볼게. 어, 이씨.
어, 뭐야.
줄 있다.
두더지. 두더지 굴이다. 근데 여기는 더 안 들었는데?
오씨, 아깝다.
오, 이 우리 여기 흙이 딱딱한 편이 아닌데도.
응.
오. 근데 이렇게 길쭉길쭉하다, 얘.
이쁘게 들었네.
어우, 저쪽은 완전히 뭉개지네. 어우, 여기는 더 크다. 확실히 크기는, 길기는,
한 줄이 크긴 크고 개수도 비슷하네.
개수는 비슷하다. 지금 두 주, 두 개 캔 거지?
한 뿌리?
두 뿌리잖아. 여기도 캐고, 여기도 캐고.
여기 안 깼어. 여기 남아있잖아.
어, 안 깼어?
얘, 이, 이렇게 찔렀어.
음.
야, 여기까지 얘가. 여기는 줄기가 여기 남아있 보이네.
한 뿌리야? 한 뿌리에 네 개, 다섯 개?
응.
뭐 이 정도면 된, 괜찮은 거 아니야?
괜찮은 거야?
응.
근데 두더지는 지나간 것 같은데 고구마는 안 먹었다.
그러게.
한 뿌리에 다섯 개 캤습니다.
<laughs> 한 뿌리에 다섯 개 캐면 괜찮은 거 아니야?
<laughs> 아, 이상한 건데? 다른 분들 보면은 막 이렇게 주렁주렁 열렸는데 막 열대 개씩 막 달리고.
아, 이거 지금 한 뿌리 캐봤으니까 더 캐다 보면 그러겠지.
음. 크기는 좀 차이가 있다.
오!
얘는 두 뿌리 캤어요. 그리고 얘는 한 뿌리.
한 뿌리가 더 많이 다, 달리긴 했다.
음. 한 줄.
응, 한 줄 심기.
응. 한 줄 심기 한 거는 좀 크기가 크고 모양.
응, 응,
두 줄 심기는 양이 좀 크기도 작고 양도 적어. 얘도 그냥 양이 비슷하네.
응. 근데 진짜 이게 먹기에 딱 좋은 크기거든.
장난감 같아.
봐요. 이거랑 이렇게 비교했을 이쪽은 두 줄 심기로 심었던, 촘촘하게 심었던 데고 이쪽은 한 줄 심기로 심었던 데거든요. 크기가 이렇게 달라요. 확실하게 두 줄로 심은 게 먹기 좋은 크기로 이렇게 크는 것 같아요. 간혹가다 하나씩 요만한 녀석들이 있긴 하지만 대체적으로 크기가 좋습니다. 먹기 딱 좋은 사이즈.
음. 그러니까 판매 목적이 아니고 텃밭이나 주말농장에 고구마를 심었을 때 한 줄보다는 두 줄 심는 게 고구마 크기에서 먹기가 딱 좋은 크기.
음. 음. 음.
지금 한두 포기씩 캐봐갖고서는 전체적으로 평균을 낼 수는 없지만은 오늘은 백십 일 고구마 두 줄 심기가 더 좋은 것 같습니다.
음. 어, 근데 진짜 고구마 너무, 너무 좋은데? 그 상태는?
음. 뭐 좋은 거 먹게.
응.
음. 그러니까 아직까지 무슨 뭐 굼벵이 먹은 것도 없고 두더지굴이 있어도 두더지가 파먹은 것도 없고.
음. 뭐 비만이 오면은 막 갈라진다 그러더니 그런 것도 없고.
어. 음. 수량적인 거는 조금 섭섭하지만은 크기, 색깔, 상태들은 괜찮습니다.
음.
그래서 혹시나 내년에 고구마를 심으실 계획이 또 있으시다면은 평상시 두둑에다가 고구마 모종이 좀 많이 들어가기는 하지만은 두줄 재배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. 백십 일 꿀고구마를 확인을 했습니다. 그래서 백이십 일, 어, 열흘 더 있다가 추석 전에 이제, 이제 수확을 이제 해야 될 것 같습니다.
음.
추석 때 고구마를 맛있게 먹으려면은 수확 일자가 안 됐어도 이렇게 몇 개만 캐놓으면은 물이 빠져서 추석 때 맛있는 고구마를 먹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혹시 고구마를 심으셨다면 캐봐서 확인하는 것도 좋고 추석 때 먹을 거를 미리 캐놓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오늘도 영상을 함께 해주셔서 고맙습니다. 소풍이었습니다.